서울 광진구와 경기도 구리시 경계 한강 북쪽 워커힐 북릉에 자리잡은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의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아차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광장동 아차산 생태공원 만남의 광장에 도착했어요. 등산을 시작하는 이곳은 서울 둘레길 팔 코스 중 둘째 번 코스로 아차산을 지나 용마산 직전까지 함께합니다. 또 이 능선길은 서울 광진구하고 경기도 구리시하고 경계이기도 하고, 설명판에 의하면 삼국시대 한강을 중심으로 삼국 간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던 장소래요. 다음에 나오는 아차산성은 백제가 쌓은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곳에서 백제의 개로왕이 고구려군에게 처형되고 또 고구려의 온달 장군이 전사했다고 전해진답니다. 이 아차산과 용마산 일대에는 고구려에서 쌓은 것으로 추정되는 보루군이 있는데, 보루란 백 내지 삼백 미터의 작은 성곽을 말한답니다. 삼거리가 나왔네요. 여기서 오른쪽 아차산성 쪽으로 가는데 고구려정은 그리 가다 바로 옆에 나와요. 이 능선의 아차산, 용마산, 봉화산에 산재해 있는 보루 이십 개 중에 아차산에는 여섯 개가 있대요.
우측으로 아차산성길로 갑니다. 갈림길에 왔는데 그 삼거리 우측이요. 야외 무대 쪽에서 왔고 아차산성으로 갈 거예요. 수나라의 침략을 네 번이나 물리친 고구려 이십육 대 영양왕 일 년에 신라에게 빼앗긴 고구려 땅을 찾기 위해서 온달 장군이 여기와 전투를 하다 전사했다 그러죠. 사거리에 왔는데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워커힐 가는 길이고 왼쪽 길로 올라가면 아차산성으로 가는 길. 아차산성은 이백삼십 미터 남았네. 온달 장군이 여기서 전사했다는 말을 듣고 찾아온 평강공주가 눈물을 흘리고 갔다는 눈물바위하고 주먹바위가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고, 송전탑이 있는 우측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만남의 광장에서 삼백오십 미터 올라왔네. 그런데 온달 장군은 여기 와서 전투를 했다는 얘기도 있고, 단양에 있는 온달 산성에서 전투를 하다 죽었다는 얘기도 있고, 산성으로 가고 있어요. 백육십오.
백제시대에 쌓은 것으로 추정된다는 아차산성에 왔는데 빙 돌아가며 봐도 들어갈 곳이 없고 통제돼 있어요.
아홉 시 오십구 분 백칠십오.
아차산에 있는 여섯 개 보루 중에 셋째 번 보루가 가장 규모가 크고,
산성은 우측에 있는 산성은 공사 중이라 입산 금지요. 못 올라가게 돼 있네. 산성 북쪽 끝에 왔는데도 출입이 금지돼 있어 못 들어가고 그냥 북쪽 능선으로 갑니다. 여기서 이제 좀 내려가네. 부드럽게 내려가요. 열 시 칠 분 백육십오의 고개에 내려왔는데 십자로, 이건 우측이고, 여긴 좌측에서 올라오는 길이고, 여긴 올라갈 길인데, 고개에서 우측으로 조금 내려오니까 여기 또 갈림길이 있는데 우리 구리 둘레길을 가고 있어요. 왼쪽에 팔각정 고려정이 나오는 것 같은데 광진구 롯데타워도 보이고, 다시 보죠. 지나온 능선에 아차산성이 있는데 못 올라갔었고,
이 능선을 쭉 따라 내려가면 한강변에 워커힐이 있고,
아래 이제 롯데타워가, 그리고 우측으로는 광진구, 좌측이지. 여기 스랩 그대로 해서 아까 그 능선길에서 왼쪽으로 고려정에 왔어요. 고려정으로 올라오는 스랩길이고, 다시 한번 볼까요? 광진구 롯데타워까지. 고구려정입니다. 고려정이라고 했네. 고구려정. 고구려정에서 다시 능선을 올라가고 있어. 바로 가까이 능선이 있어. 능선에 다시 올라왔어. 능선에 있는 안내판 알아보기가 힘드네. 해맞이 광장 앞에 왔는데 해맞이 광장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이 상당히 여러 개 있어. 해맞이 광장에 올라왔는데, 음, 뭐야? 이 한강을 사이에 두고 고구려와 백제, 신라가 치열하게 전투를 하던 곳이래요, 여기가. 그래서 보루가 여러 개 있고, 여기는 고구려 땅에 있었는데
신라에 빼앗기자 고구려
이십육 대 영양왕 구십 년에 원달 장군이 이리 그 땅을 차지하러 왔다고 해서 전사했다는 말이 있는데,
오백 오른쪽에 올라갈 일보루가 보이네요.
거기서 동쪽으로 보이는 한강이요. 그러니까 오른쪽이네. 동쪽으로 보이는 한강하고 구리시요.
일보루로 올라가 볼까요?
오른쪽은 서울 둘레길이고 일보루로 올라갑니다.
일보루에 올라왔어. 다음 봉으로 건너가기 전에 이게 매점이 있네. 오보루로 올라가 봅니다. 오보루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북쪽으로 앞으로 갈 능선길. 오보루에서도 사방 조망이 아주 잘 돼요. 뺑 돌아가면 동쪽으로 있는 능선을 거쳐서 이게 앞으로 갈 능선길이에요. 오보루를 내려왔어요. 오보루에서 육보루, 오보루 다음에 건너가는 길 중에 왼쪽으로도 매점이
어떤 거?
일 호, 아차산 소나무 일 호,
이 소나무는 아차산의
명품 소나무 일 호,
여기다가 이런 데다가 우리 할아버지 저 땅이나 몇만 더 사놨으면.
명품 소나무 일 호 옆에 있는 전망대에서 하는 서울시가지.
어? 그때만 해도
이게 명품 소나무 이 호네.
일 미터요. 이 홀에 이게
정상
용마봉 간다는 소리잖아.
사백육십오 미터 가면 정상.
평탄한 능선길에 바위들이 많이 나오네. 여기 바위들도 또 아주 명품이네. 왼쪽에 전망대가 하나 있어요.
네, 이거 지금 보자고 그래가지고 밭 보다 올라간 거예요.
삼보루 앞에 왔습니다. 삼보루에 올라왔어요. 여기가 삼보루 정상인데 여기서 내려갑니다. 여기서 우측에서 삼보루 내려오니까 우측에서 내려오는 길하고 만나는데 또 좀 내려가네. 계속 평탄한 떡갈나무하고 소나무 마삭 능선길, 계속 평탄한 길이에요. 여기 쉼터와 간이 매점이 있고 아차산은 사보루입니다. 사보루인데 출입금지네.
사보루가 아차산 정상인데
한 통이 여섯 달 백팔십 개씩 들었어요.
사보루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아차산 정상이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사보루가 아차산 정상인데 올라가지 말라고 했어요.
삼보루는 아차산 일대에서 최대 규모로 주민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모든 편의시설 등이 갖춰져 있었다고 합니다.
치소에 대한 설명이고 여기가 치소.
아차산을 내려가는 북쪽 계단.
이제 저 계단으로 올라서 용마산으로 가는 능선인데 저 위가 용마산 정상. 정상에서 내려갑니다. 북쪽으로. 아차산에서 본 구리시. 아차산 정상에 올랐다 지금 내려왔어요. 우측으로는 명빈소 동사골 갈림길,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꽤 깊숙이 내려가네. 철탑하고 송전탑하고 갈림길이 있는 안부에 내려왔어요. 그 갈림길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왼쪽에 전곡 사거리 긴 고랑으로 내려가는 계단길. 올라가는 계단이 나오는데 꽤 많이 올라가네요. 열한 시 이십구 이백팔십인데 아직도 한참 더 올라가야 돼. 앞에 계단이 끝나니까 전망대가 나오네. 전망대에서 돌아본 한강하고 여기가 아차산 정상 올라오는 길.
따라왔네.
헬기장에 왔는데
지금까지 따라오던 서울 둘레길은 여기서 떨어져 나가고
왼쪽으로 가야 되나? 헬기장에 안내판. 용마산 정상은 사백 미터 남았고 여기에 노점상이 하나 있네. 능선봉에 올라왔어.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점심 먹은 데서 한 십 미터쯤 오니까 헬기장이 있네. 사보루가 아차산 정상인데 여기 또 있네.
가서 여기 이제 가면은 이쪽 폭포공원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 있단 말이에요.
못 올라왔다가 아까라더니 어디 갔어?
저 정상에 깃발이 날리네. 안부를 지나서 지금 용마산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체육공원이네. 체육공원 옆에 무슨 창고 같은 게 있네. 용마산 올라가는 길이에요. 태극기를 꽂아놨네. 오늘 고도기는 정확했어요.
고구려가 연변까지 뺏어서 삼국통일을 하지 그랬네. 다.
서북쪽 멀리에 희미하나마 북한산이 보이네요. 용마산을 떠나는데 여기서부터는 길이 험하고 경사가 심해요.
돌아왔어요. 내려가는 길은 좀 험한 것 같아. 이 길에서 약간 우측으로 벗어나서 전망바위가 하나 나오네. 내려온 능선이고, 자, 동쪽으로 돌아가 보죠. 지금 여기는 전망바위. 여기는 아마 구리시 같은데, 저기가 중랑천인가? 의정부 쪽으로. 자, 여기서 저 내려가는 암릉길로 가겠습니다. 경사도 심하고 좀 그 전망바위고, 그래서 왼쪽으로 가네. 저 아래 학교 운동장이 보이고 왼쪽으로 산 중어리길을 가고 있어요. 다시 오른쪽. 열두 시 삼십팔 분 이백팔십오. 앞에 축구장이 있고 이 능선에 펜스가 나오네. 다시 한번 내려온 저 오른쪽 전망대에서부터 이게 내려온 길이고, 그 직선 능선에는 저 아래 축구장이 있어요.
채석장을 공원으로 만들었대요.
길은 계속 펜스 따라서 나 있어요. 용마산 육보루 앞에 왔어요. 육보루인데 여기 묘가 있네. 계속 펜스 따라서 가. 펜스가 끝나는 데서 이 전망바위가 하나 나오고 거기서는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거기도 경사가 심하네. 꽤 커다란 바위 절벽이 있고 대단한 경사, 좀 위험해 보이네. 보이진 않는데 내려온 그 와이어로프 길을 올려다보는 거예요. 마사길이라 좀 미끄러워요. 계속 마사 경사길. 음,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용마산역 쪽으로 가는데 다시 펜스가 나왔네. 오른쪽 암벽 훈련장 쪽으로 체육공원이 있고 우리는 여기서 내려갑니다. 여기 먼지 털이개가 있고 공원인가? 그 어린이 공원인가 본데 거기서 이제 내려가면 끝날 것 같아. 공원에 와서 등산 마칩니다. 용마폭포공원이네. 지금 지나온 데가 용마폭포공원 버스 정류장. 앞에는 삼호아파트.